안녕하세요, 꽉카 Life입니다. 캘리포니아 엘에이 지역에 살고 있는 저의 car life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
여기 보이는 볼트들을 다 제거를 해서 범퍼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내려갔어요. 오케이, 나머지 마저 하기. 아, 별거 아니게 생겼는데 그렇게 무거워. 아. 이게 진짜 life saver입니다. 그냥 때리면 다 풀려. 자, 이게 오늘의 숙제인 튜브 범퍼예요. 지금 이게 들었다 놨다 해봤는데 엄청 가볍네요. 이건데 가볍네 진짜. 와, 이게 bracket입니다. 이게 새로운 튜브 범퍼의 bracket. 이제 여기 위에 윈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 힘들다. 여기 있는 이거를 떼가지고 저기다 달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튜브 범퍼를 얹고 이제 wiring 같은 걸 좀 해주면 끝나는데, 와이프님께서 저를 부르고 계셔서 어, 정리를 하고 일단 나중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완전 엉망, 완전 엉망이다.
엉망으로 갈아, 감아놓으면 이게 나중에 줄에 damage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건데 이 볼트가 너무 길어. 이게 너무 길어서 다른 걸 좀 찾아봐야겠어. 아이씨, 이 컨트롤 박스 때문에 안 맞네. 다시 빼야 돼 이거. Zip tie. 자, 범퍼는 install 다 끝났고요.
여기 윈치도 다 install 했는데 여기 이 앞에 들어가는 이 녀석을 install 해야 되는데 여기 그래서 볼트를 좀 짧은 거를 홈디포에서 사다가 끼우면 될 것 같고 license plate도 끼우면 되고, 그리고 이거 공도에서 쓸 수 있는 fog light인데 에이알비 범퍼에 있던 거를 떼서 뗐어요. 여기다 이렇게 달 예정이에요. 그래서 wiring도 해야 되고 그거는 이따가 하겠습니다.